여기다가
엄마.
그거 이렇게 돌려, 이렇게 기름을. 나중에 떨어지지, 잘 떨어지라고. 이렇게.
아하. 그래가지고.
깔아, 저 다 쓸어.
아, 다 썰어서 이렇게 깔면 되는구만. 가지는 파이토케미칼, 이 보라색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죠. 아주 좋습니다. 항산화 효과, 염증 제거. 안 그렇습니까, 어머니? 우리 또 배웠잖아.
그렇지.
토마토 케찹이랑 치즈를 뿌린다는 거지?
응.
나 이거 엄청 많다고 했는데, 와.
아이고, 어머.
왜?
<laughs> 그냥 한참 이제 푹 익을 때까지.
어머. 오, 오, 맛있는 냄새. 엄마 진짜 피자 냄새 나. 와, 완성.
잘라줘봐.
네, 잘라주세요. 와, 먹어보자. 이거 나 너무 맛이 궁금하잖아?
궁금하지.
해봐. 한번 보세요.
피자 같네.
어머, 엄마 머리만 나오고 있어.
<laughs> 이거는 완전히 자연 자체 그 피자니까 내가 많이 먹어도 되네.
와, 너무 괜찮다. 와, 가지 엄청 많이 먹겠다, 이렇게 먹으면.